오늘은 어제 여기서 푸덴시 소스로 어, 짬뽕을 볶겠습니다. 그래서 어, 짬뽕은 제 스타일로 볶겠습니다. 재료 기름, 마늘, 고기, 이게 소스입니다. 그리고 푸덴시에서 이렇게 견본을 이렇게 보내오셨네요. 그래서 채소, 홍합, 숙주는 이제 제가 조금 해서 어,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기름을 먼저 안 넣고 웍을 달군 다음에 채소를 먼저 넣습니다. 레시피에 기름이 일 인분 삼십 그램이라고 써있는데 너무 많아요. 그래서 반만, 반만 넣고 고기 넣고. 물이, 물이 몇 개지?
이천오백.
이천오백? 오 인분에 이천오백이라고?
네.
이거 하나 육백이잖아.
천사백. 두 개하고 백도 한 개.
이게 천사백? 이천오백?
마늘은 저는 원래 마늘을 맨 마지막에 넣습니다. 기름에 마늘을 잘못 넣으면 비린내 나니까. 근데 마늘 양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. 기름량도 많고 마늘량도 많고. 조금 부족? 일 퍼센트 부족. 후춧가루 부족? 그냥 끓인 짬뽕 치고는 굉장히 맛있는데, 역시 불향을 살리기 위해서 채소를 까맣게 될 때까지 다 태웠는데도 어, 불향은 안 나고요. 다대기 영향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어, 짬뽕 색깔은 뭐 그냥 양호한 편이고요. 저희가 쓰는 짬뽕 고춧가루를 약간만 첨가를 해보겠습니다. 어, 어제 짜장은 굉장히 맛있었는데 짬뽕은 약간 짬뽕은 조금 수정해야 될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이거 짜장은 굉장히 맛있었는데 짬뽕은 지금 이게 에, 다대기가 작은 것도 아니고, 자, 내친 김에 그럼 저희 짬뽕 볶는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저희는 짬뽕이 한 가지, 어, 통오징어 짬뽕이라서 홍합밖에 안 들어갑니다. 볶을 때는. 그리고 뭐 이렇게 세팅을 해서 놓고, 저는 고춧가루도 두 번에 나눠서 넣겠습니다. 볶는 거는 아까와 같이 어, 이게 이제 오 인분 기준 조미료를 세팅을 해 놓은 거고요. 이게 이제 이 차 고춧가루 들어갈 거 세팅해 놓은 거고, 일 차는 그냥 국자로 넣겠습니다. 그러면은 짬뽕을 볶아 보겠습니다. 이 기름은 파기름입니다. 일 차 고춧가루.
색깔을 비교해 보겠습니다. 역시 이게, 어, 기름이 분해가 덜 됐어요. 이거는 기름이 분해가 됐고 밑에, 어, 고춧가루가 이렇게 깔았는 게 앙금이 보이죠? 이거는 덜 보이네요. 이거 먹다 이거 먹으니까 완전히 간의 느-, 느낌이 다르지? 이거 영 점, 영 점 팔? 영 점 팔 이상 나올 것 같은데? 이거는 영 점 육?
팔.
영 점 팔? 영 점 육.
일 점 영 나올 겁니다.
뭐야? 이게 좀 이상해진 것 같은데? 영 점, 일 점 영 나오네. 일 점 일까지 올라가잖아. 영 점 팔? 영 점 육. 얘는 영 점 육.
영 점 일이 차이가 굉장히 많이 차, 차지합니다. 그러면은, 어, 오늘은 짬뽕을 하고요. 어, 다음 주 화요일부터는 이제 그 여기서 소스가 마라 소스가 오고, 어, 라주 소스가 왔어요. 그래서 마라 소스하고 라주, 마라 산 거, 마라, 아, 라주는 뭐 라주 육이나 라주 육 해야겠네요. 라주 육으로 해서 테스트를 하고, 어, 여기서 이제 그, 어, 또 중화 간장 로추라고 말씀을 하시는데, 이제 오픈을 아직 안 해서 향이 어떤지도 모르겠어요. 그러면, 어, 다음 주도, 어, 음, 다음 주는 그걸로 두 번, 세 번 해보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